여러분 안녕하세요. 단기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 행정학 오 개월 커리큘럼 시간에 이어서 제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행정학이라는 과목을 공부하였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일곱 가지 학습 포인트를 제가 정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행정학 때문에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는 행정학을 공부할 때 행정학의 각 단원의 목차를 생각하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즉, 큰 그림을 그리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행정학이 우리에게 어렵게 다가오는 것은 그 모든 내용들이 다 처음 들어보는 생소한 내용들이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고 행정학 그 공부를 한다면 우리는 그 행정학의 그 넓은 숲에서 길을 잃어버리는 그러한 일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어, 따라서 우리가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고 내가 지금 공부하는 부분이 행정학 전체의 어디 부분인지를 생각하지 않은 채 공부를 한다면, 그리고 회독을 한다면 그 회독은 무의미한 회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행정학을 공부할 때 항상 목차를 생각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처음부터 목차를 다 외울 수는 없겠지만 회독을 하면서 조금씩 내용이 익숙해질 때 저는 목차를 통째로 다 외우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떠한 단원을 공부할 때는 이 단원은 전체 행정학 부분에서 어느 파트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파트 안에는 또 어떠한 내용들이 다뤄지겠구나 라는 것을 먼저 머릿속으로 정리하고 그것을 염두한 뒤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똑같은 암기 과목인 한국사에 큰 어려움을 느끼지 않는 것은 각각의 사건들이 그 한국사의 전체적인 아주 큰 역사 안에서 어느 위치에 속한 사건들인지는 우리가 대충 알고 있기 때문에 한국사는 행정학보다 우리가 그렇게 어렵게 느끼지 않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행정학을 공부할 때에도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이 부분이 정책론에 속하는지, 인사론에 속하는지, 지방자치론에 속하는지를 생각하면서 공부를 한다면 우리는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는 행정학의 가장 앞부분에 나오는 행정학 이론의 변천에 대한 그 파트를 볼 때에는 행정학 전체의 이론의 변화 그리고 흐름표를 한쪽에 놓고 그것을 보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공부하는 이 이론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 어느 시대에 속했던 이론인지를 계속 확인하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행정학을 공부할 때 저는 중심적인 내용과 그리고 지엽적인 내용을 분별하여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중심가지와 격가지가 무엇인지를 잘 생각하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저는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행정학 처음 기본 강의를 들을 때 에이비급 위주로 강의를 들었습니다.
분명히 씨디급도 듣기는 들었지만 에이비급은 제가 한 번 더 반복하면서 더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에이비급 강의를 들을 때와 씨디급 강의를 들을 때의 저의 마음가짐은 달랐습니다. 제가 행정학을 공부할 때 저의 가장 큰 공부의 방향은 먼저 에이비급을 완벽하게 공부한 이후에 씨디급을 공부하자. 에이비급을 중점적으로 공부하고 그 위에 씨디급을 더하는 식으로 공부를 하자. 이것이 바로 저의 행정학의 가장 큰 공부의 방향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 강의를 들을 때에도, 그리고 기출 공부를 할 때에도, 그리고 요약서를 계속 해독할 때에도 에이비급을 볼 때에는 좀 더 집중을 하였고 씨디급은 우선순위를 뒤로 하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행정학을 공부할 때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내용이 정말 중요한 내용인지 그렇지 않는지를 판단하면서 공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행정학만큼 방대한 학문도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 씨디급, 특별히 정말 지엽적이고 문제에 나오지 않을 것까지 우리가 암기를 다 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그 행정학이란 방대한 숲 안에서 우리가 공부해야 하는 길을 잃어버릴 것이고, 우리가 정작 외워야 하는 에이비급 정말 그 중요한 내용들을 어, 외우지 못하게 되는 일도 일어날 수 있게 됩니다. 행정학은 정말 우리가 외우기로 작정하면 외워야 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에 과감하게 내가 이것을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우리가 판단하면서 공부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행정학을 공부할 때 단계적으로 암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물론 행정학을 공부할 때 우리는 먼저 그 내용에 대한 이해가 먼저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결론적으로 행정학도 우리가 암기를 해야 문제를 빨리 풀 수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암기해야 하는 부분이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암기에 대해서 부담감을 가지고 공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 암기해야 되는 이 많은 내용을 한 번에 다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 단계적으로 암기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어, 예를 들어 처음 강의를 듣고 처음 초반에 회독을 할 때에는 행정학에서 나오는 어떠한 학자의 이름, 그리고 학자가 주장한 이론의 이름 정도만 먼저 암기를 한 뒤 또 여러 번 회독하면서 그 이론이 어떠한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는지를 나중에 추가로 외우는 방법으로 암기를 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우리가 행정학을 공부하다 보면 학자들의 저서들에 대한 지문들도 가끔씩 나옵니다. 그런데 이러한 학자들의 저서들을 처음부터 다 암기하려고 하면 힘듭니다. 하지만 그 학자들이 어떠한 내용들을 주장했는지에 대한 이, 이해가 먼저 있고, 그리고 이러한 저서들을 좀 나중에 외우면 좀 더 쉽게 암기되는 것을, 어, 저는 경험을 했습니다.
따라서 학자들의 저서들도 처음에 그 학자들이 주장한 이론부터 우리가 명확하게 이해하고 암기한 이후에 저서들도 그 이후에 암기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행정학 안에서 우리가 외워야 하는 것 중에 법률과 관련된 내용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어, 뒷부분에 지방자치론 쪽에 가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뭐 숫자가 나오고 또 기간이 나오면서 굉장히 우리가 공부하고 외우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분명히 나옵니다. 어, 이런 것들을 초반부터 외우게 되면 그것을 외워야 하는 에너지가 계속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시험이 얼마 남지 않는 그 기간 집중적으로 암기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행정학을 공부할 때 제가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지문에 집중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행정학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한 가지를 깨닫게 되는데 그것은 지문이 반복되고 또 약간씩 변형되면서 반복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겠지만 행정학은 더더욱 문제 안에 나오는 그 지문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문제를 푸실 때 그 지문들 하나하나를 조금 중요하게 여기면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냥 그 보기를 넘기지 마시고 하나하나 이것이 왜 맞았고 왜 틀렸는지를 잘 이해하시고 또 계속 반복해서 헷갈리는 지문들은 통째로 외우는 그런 방법으로 공부를 한다면 도움이 될 겁니다. 어, 저는 이렇게 이 지문이 중요하다고 저는 스스로 생각을 해서 이 기출 지문과 중요한 지문들로 이루어진 오엑스 문제집도 저는 따로 보았습니다. 어, 그리고 다섯 번째로 행정학을 공부할 때 저는 두문 글자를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혹시 상해 영타가 무엇인지 아실까요? 이 상해 영타는 포스트 모더니티의 행정의 특징인 상상, 해체, 그리고 영역 해체, 그리고 타자성의 앞자를 따서 만든 두문 글자입니다. 혹시 해제매제 연자다민이라는 단어의 뜻을 아실까요? 이것도 미국 관료제의 모형을 앞글자를 딴 그러한 두문 글자입니다. 어, 저는 사실 이 두문 글자에 대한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생각들이 있었습니다. 그냥 이해를 하고 그리고 내가 그 단어의 모든 단어를 다 암기하면 되지라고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어, 그것은 저의 큰 교만이었고 오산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그 각각의 단어의 앞글자를 따서 외우는 것은 생각보다 큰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어, 저도 처음에 두문 글자로 외우는 그러한 모습들을 봤을 때 이걸 이렇게 외운다고 이것이 외워질까? 어, 이렇게까지 내가 공부를 해야 되나? 라는 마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하는 수 없이 너무나 많은 것들을 외워야 했기 때문에 이 두문 글자를 하나씩 하나씩 한번 외워봤습니다. 속는 셈 치고 한번 외워봤는데 이게 신기하게 외워집니다.
이게 상해형타라는 것이 정말 처음 들어보는 단어이고 이게 외워질까 싶은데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이 상해형타가 외워집니다. 해제매직 연자다민, 이것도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러한 단어의 조합인데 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더 잘 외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행정학을 공부할 때 이 두문 글자를 어, 많이 사용을 했고 그리고 많이 외웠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이 두문 글자로 잘 외워지지 않는 부분, 뭐 외워지는 부분이야 자연스럽게 외워, 외우면 되겠지만 잘 외워지지 않는 부분은 이 두문 글자를 사용해서 한번 외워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행정학을 공부할 때 어, 저는 형용사에 조금 집중하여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우리가 행정학을 공부하다 보면은 뭐 높다, 낮다, 넓다, 좁다, 뭐 직권, 분권, 그리고 진보, 보수, 그리고 수직, 수평, 그리고 상향, 하향, 이러한 서로 대비되는 형용사들이 많이 표현이 되고 어떠한 개념을 설명할 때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 우리가 한 가지 개념을 외울 때 거기에 대표적인 형용사를 우리가 또 외운다면 그와 반대되는 개념은 우리가 따로 외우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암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학을 공부할 때에는 이러한 형용사들에 좀 집중을 한다면 어, 공부하는 데 조금 효율성 있게 공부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출제자들도 행정학의 문제를 내, 내실 때 이러한 형용사들에 대해서 반대로 해서 문제를 내든지 이 형용사를 묻는 그러한 문제들도 많이 있으니 이제 행정학 공부를 할 때에 이러한 형용사가 나온다 하면 조금 집중하여서, 그리고 이 형용사의 반대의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암기를 한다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쉽게 암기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행정학을 공부할 때 일곱 번째로 회독의 힘을 조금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공무원 공부를 하기 전에는 이 회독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도 몰랐고, 그리고 사실 공부를 시작할 때에도 이 회독이 얼마나 나에게 유용할까라는 그런 의구심이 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회독은 저에게 큰 도움을 줬고, 저뿐만 아니라 공부를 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이 회독이라는 공부 방법은 아주 유용하게 지금 사용되고 있습니다. 행정학을 공부하는 가장 확실하고 가장 강력한 공부 방법은 회독인 것 같습니다. 반복하여서 그 내용들을 계속 보고 또 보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행정학을 공부하실 때 정말 이해가 되지 않고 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 딱 한 번만 더 회독을 해보자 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책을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공부할 때 사용했던 행정학 공부법 일곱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 내용들이 그렇게 대단한 내용들은 아니겠지만 여러분들이 이 행정학을 공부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헬정학에서 조금 탈출을 하셔서 행정학 고득점을 어, 맡게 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빠른 합격을 돕기 원하는 단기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